2025년 12월 1일 미국 증시. 어제 미국 증시 누가 왜 올랐고 누가 왜 떨어졌을까요? 상승폭 큰 종목 바슈 헬스 컴퍼니즈 11.02%, 자회사 솔타 메디컬 이 중국 내 미용기기 유통사를 인수하여 중국 시장 진출과 유통통합을 통한 성장 기대감, 실적 성장 및 수익성 개선. 애시랜드 10.76%, 비용 절감과 포트폴리오 최적화 전략에 대한 긍정 반응, 핵심 사업의 성장 모멘텀과 비용 통제. 빅토리아스 시크릿 6.75%, 투자은행 UBS의 목표 주가 상향, 브랜드의 repositioning에 대한 기대감. 하락폭 큰 종목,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 마이너스 12.62%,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하락세, 대규모 마진콜과 강제 청산으로 암호화폐 연계 주식들 동반 하락. 리게티 컴퓨팅 마이너스 8.27%, 분기 매출 전년 대비 감소, 미국 국가 양자 이니셔티브 계약 만료 및 재승인 지연. 모더나 마이너스 7.01%, 매출 전망치 하향 조정과 백신 공급 지연, 미국 내 의료비용 상승 우려. 데일리 요약, 상승주 헬스케어, 의류 소비재, 스페셜티 케미컬, 하락주 암호화폐 관련주, 기술 및 반도체 관련주, 바이오 진단 관련 종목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매일 장종료 후 요약해드립니다.